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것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깨어 일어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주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늘 저와 동행하시는 주님, 오늘도 제가 주님을 더 닮아가길 원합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가득 찬 사람으로 살아가며 다른 이들에게도 그 감사함을 나눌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제 삶 속에서 소중한 것들을 허락하신 것에 대한 감사를 놓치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때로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 그 감사의 마음을 잃을 때도 있지만 오늘 이 순간만큼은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받은 은혜를 되새기며 감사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를 이끄시는 주님의 손길을 믿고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가정과 친구, 그리고 소중한 이웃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사랑과 배려가 가득 넘치도록 하옵소서. 그들이 저에게 큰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순간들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또한 저에게 주어진 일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가끔은 일이 벅차게 느껴지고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도 있지만 그 모든 일이 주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고 제게 주어진 시간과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제 삶 속에 의미와 보람을 느끼며 작은 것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고 주님이 주신 기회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당연하게 여겼던 많은 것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깨끗한 물 한 잔을 마실 수 있음에, 따뜻한 침대에서 잠들 수 있음에, 가족과의 식사 시간이 있음에 그 모든 일상이 기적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의 마음이 저의 하루를 이끌어 가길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불평과 불만 대신 감사와 찬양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감사함이 모든 염려를 이기는 열쇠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안식 속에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감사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작은 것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제 삶 속에서 감사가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 깨닫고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충만히 누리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그 사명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제게 맡겨주신 역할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사랑이 넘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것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깨어 일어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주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늘 저와 동행하시는 주님, 오늘도 제가 주님을 더 닮아가길 원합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가득 찬 사람으로 살아가며 다른 이들에게도 그 감사함을 나눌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제 삶 속에서 소중한 것들을 허락하신 것에 대한 감사를 놓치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때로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 그 감사의 마음을 잃을 때도 있지만 오늘 이 순간만큼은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받은 은혜를 되새기며 감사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를 이끄시는 주님의 손길을 믿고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가정과 친구, 그리고 소중한 이웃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사랑과 배려가 가득 넘치도록 하옵소서. 그들이 저에게 큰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순간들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또한 저에게 주어진 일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가끔은 일이 벅차게 느껴지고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도 있지만 그 모든 일이 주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고 제게 주어진 시간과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제 삶 속에 의미와 보람을 느끼며 작은 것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고 주님이 주신 기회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당연하게 여겼던 많은 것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깨끗한 물 한 잔을 마실 수 있음에, 따뜻한 침대에서 잠들 수 있음에, 가족과의 식사 시간이 있음에 그 모든 일상이 기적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의 마음이 저의 하루를 이끌어 가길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불평과 불만 대신 감사와 찬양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감사함이 모든 염려를 이기는 열쇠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안식 속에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감사로 채워지길 원합니다. 작은 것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제 삶 속에서 감사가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 깨닫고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충만히 누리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그 사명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제게 맡겨주신 역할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사랑이 넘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